6장 PV 같이 보실게요. Clear All Cathy. 방금 다람쥐군이 보였어. 다람쥐군! 어? 어? 아, 이거 인격이구나? 어? 어, 나 이 인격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Butler인가 보다. 겨울 테마 4 신규 에코. 아, 이고, 이고, not echo. 이고. 어, 저건 뭐야? 이게 뭐야? 아, 저런 인격이 있어? 아, 저런 에고가 있어? 헉! 잠깐만! 신규 아나운서에 넬리가 나오네? 대박. 아, 3주도 있었어요. 넬리 보느라 못 봤는데? <laughs> 그렇네? 근데 아나운서 사면은 뭐가 좋은 거예요? 선생님이란다. 게토레이 선생님이 있다고? 근데 아나운서 사면은 그냥 옆에서 째잘째잘 말해주는 게 그냥 그렇게 다른 거야? 기분이 좋아요? 넬리가 여러모로 많이 나와서 적이 될 줄은 몰랐죠? 아, 전투할 때 말해주는 거? 아, 전투에서 시끄러운 거? <laughs> 아, 전투할 때 심심하지 않아요? 그럼 너네들의 아나운서는 나인 거네? 내가 너네들 거던 돌 때 하루 종일 시끄럽게 떠들떠들 해주니까? 그치? 그럼 아나운서 분홍 눈물 미니멜로? 그랬구만. 이거 말고 또 챕터 6 있나요? PV가 딱 이게 끝인가요, 설마? 뭔가 아무것도 보여주는 게 없는데? 아, 있어요? 티저가 있어요? 요거는 되게 별거가 없는 것 같거든. 아, 이건가? 이건가? 6인가? 이건가? 티저? 이거? 시즌 4.
돌아와, 키스.
아, 이거구나.
보랏빛 꽃만이 유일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그 저택으로. 폭풍으로 뚫린 균열 사이로 모든 온기가 빠져나갔던 그 저택으로. 너에게 삶을 내어준 대신 모멸감과 무너짐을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난로불 가운데가 아닌 차가운 모퉁이 어귀만이 네 자리였던 그 저택으로. 황야에서 돌아와.
이제 집으로 올 시간이야.
수백 번 찢어 죽여도 석양이지 않을 거야.
아야, 이거 모르고 봤어야 되는데. 아야, 모르고 봤어야 되는데.
네가 앞으로 겪을 고통에 비해선 턱없이 모자라니까.
그때 모르고 봤었을 때가 5.5장에서 편지 줬을 때. 근데 그때 모르고 보긴 했었거든. 근데 그때 내 리액션이 참, 야, 그땐 몰랐지. 내가 그때 뭐라고 했는지.
있는 그 저택으로.
내가 얘들아, <laughs> 넬리가 남자네. 넬리가 캐시랑 결혼을 하는 거야. 청첩장이야. 이게 지금 우리한테 teabagging을 하는 거야. 내가 막 이랬거든요. 그때 이제 아, 이거네. 전 남친한테 나 이제 결혼한다고 아주 그냥 삐까번쩍 으리으리한 파티 여는구나. <laughs> 넬리가 남자서 남자 이름이 될 수 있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때 무슨 예언력을 제가 6장에서 다 써버린 것 같긴 합니다. 얼마나 웃음벨 터졌는지 아십니까? 아, 진짜요? <laughs> 아, 부끄럽다. 야, 진짜 그때는 근데 진짜 청첩장이라고 생각을 했어. 내가 여기 분위기가 청첩장 줄 분위기가 아니라는 걸 느꼈을 때는 저택 앞에 왔을 때 지금 이게 지금 축제가 아니라 장례식이구나 했는데 그때부터 얼추 다 맞기 시작하다가 그 엔딩에 딱 그 말도 안 되는 전개가 갑자기 이렇게 뺨 했을 때 다시 0으로 돌아갔어요. 나를 너무 하찮은 존재로 만들어버리더라. 이런 전개는 상상도 못했지? 너가 아무리 열심히 추리해봐야 이런 전개를 어떻게 알겠니? 이러면서 다시 그 눈높이 교육 당해버렸어. 결혼식인 줄 알았는데 장례식이었네. 사랑 빼고 다 맞추신 미니님. 매트 형 나오자마자 성우 맞추시는 거 너무 소름 돋아서. 아, 그런가요? <laughs> 근데 저는 아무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처음에 그냥 비중 좀 있나? 이러고 말하는데 그냥 다들 너네들도 그냥 성우님들이 원래 같은 역할을 많이 맡아요. 막 이러기도 하고 그래서 나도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럴 수 있지. 나쁘지 않. 뭐 원래 NPC 역할을 다 맡으시고 그러는 거니까 이러고 말았거든. 성우 딱 맞는 거 생각하신 게 좀 신기하긴 한데 너네는 놀랐을 수 있지만 나는 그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 누가 스포에나 의심했었다고? 아니야. 난 그냥 진짜 있는 대로 던진 건데 너네가 뜨끔한, 알고 보는 입장에서 너네가 뜨끔한 거지? 나는 그냥 정말 무해롭게 희스네? <laughs> 야, 저거 희스인데? <laughs> 오히려 아무 생각이 없었으니까 그랬지.
저는 스포하고 보면은, 스포 당하고 보면은 어떤 거 어떤 거 스포 당했다고 말씀을 보통 드리는 편이에요. 왜냐면 <clears throat> 스포 당해가지고 감정선이 너네랑 딱 이렇게 알맞는 선상에 오지 않으면 방송 보는데 쟤는 이상한데 감정선이 좀 멀리 나가 있네 이럴 수 있잖아. 그래서 이제 보통 어디를 스포를 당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편인데 오늘은 스포 당한 건 없었고요. 스포 당한 건 없었는데 중간에 추측하는 척 하신 분 몇 분 자르긴 했어요. 막 손톱 네일 아트 얘기 나왔는데 바로 히스클리프구나! 라고 하셨던, 아니 히스클리프다, 헤르마닌 가봐요 이렇게 말하셨던 분들을 몇 분을 이제 자르기는 했고, 추리하는 재미가 쏠쏠했던 것 같아요. 추리하는 재미가 너무 쏠쏠했던 것 같아요. 이번 6화는 전반적으로 그 상이랑 중이 뭐지? 뭐지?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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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가? 좀 이런 재미가 있었고, 하는 그냥 정신 나가는 재미가 있었달까요? 오늘 방송 하이라이트 민정지 오브엠 여기가 여긴가? 이번에는 반장님이 스포를 많이 하셔서 추리도 잘하셔서 특히 재밌으셨을 듯. 이거는 근데 날이면 날마다 오는 추리력이 아니고요. 저도 그냥 오늘은 신들린 수준으로 추리를 한 거지. 저 보통 이렇게 타율이 좋지가 않습니다. 저 한 50대 50밖에 안 될걸요? <laughs> 50대 50밖에 안 될걸요? 원작 소설보다 순한 맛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원작 소설을 다시 다 읽어볼 생각입니다. 어렸을 때 완전 아기 때 웬만한 거 다 읽어보긴 했을 텐데 너무 어릴 때라 진짜 막 10살도 미만일 때 엄마한테 이끌려가지고 이것저것 다 읽었던 터라 뭘 봤는지조차 기억이 애매한 게 많아가지고 한번 읽어보려고요. 50%면 엄청난 해자인데? <laughs> 그게 높은 게 아닌가요? 50%. 근데 얘들아, 내가 하는 추측이 막 진지하게 두 번 추측을 던지는 게 아니라 대사 하나 나오면 추측 하나 던지고 그 다음 대사에 추측 하나 던지고 그 다음 대사에 추측 하나 던져가지고 추측하는 게 100개 중에서 50개 틀리고 50개 맞는 거면은 <laughs> 그러면은 좀 질보다 양으로 승부하는 거라 좀 다르지 않나? 이비가 50대 50이면 대단한 거잖아. 원작을 읽어보셨다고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어떤 책을 읽었고 어떤 책을 안 읽었었는지 이제. 추측 절대량이 맞아. 그래서 많아. 우리 이제 6장 끝나가지고 거던 거던 하드 돌 수 있어요. 나 이제 내일부터 거던 하드 돈 다음에 문제 있으면 카페에다가 올려둘게. 나 여기 너무 힘들어서 막혔어. 막 이런 거? 아, 신난다. 다음 주에 6.5장 더빙이 없다고 하는데 저는 더빙 들어오기 전에 한번 제가 직접 더빙을 해 보려고요. 이제 정가가 쉬워지겠네요. 그런가? 그럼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거던을 둬야 되나? 레벨업 다 안 해두시지 않았나요? 어떤 걸 레벨업을 해? 뭐 레벨업을 해둬야 돼? 아, 캐릭터 레벨업을 해둬야 돼, 설마? 레벨 50까지 레벨업 해야 돼? 아, 진짜 레벨 보정이 없어요, 더 이상? 나 그러면은 50 해둬야 돼요? 그러면은 올리면 되겠죠? 이미 캐릭터들은 다 사동기화가 되어 있고 가지고 있는 인격들 거의 다 3동기화가 되어 있기는 하고 레벨은 경험치는 좀 파밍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8장 거는 나오면 다시 7장 깨야 하드가 될 겁니다. 아하, 그렇게 되는 거구나. <clears throat> 8장은 아직 몇 주 있어야 되니까 천천히 가자고. 오케이, 우리 이번 거는 근데 리액션을 올려도 되나? 우리 완전 잡담했는데? <laughs> Clear All Cathy 이거 한 번 더 보고 갈까요? <laughs> 그냥 이거 틀어놓고 잡담만 했는데? <laughs> 잡담만 했는데 이거 이 리액션 올려도 돼? 제목에다가 잡담만 했다고 꼭 써놔야 되겠다.
돌아와, 히스. 보랏빛 꽃만이 유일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그 저택으로. 폭풍으로 뚫린 균열 사이로 모든 온기가 빠져나갔던 그 저택으로.
그 저택으로 다시 찍을까요?
너에게 삶을 내어준 대신 모멸감과 무너짐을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저택에 뭐가 있나 보다.
난로불 가운데가 아닌 차가운 모퉁이 어귀만이 네 자리였던 그 저택으로.
이것도 너무 잔인해. 지금 들어보면 너무 잔인해. 얘네도 like they know they treated them bad. 너 얘네도 잘 대해주지 않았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알면서
황야에서 돌아와. 이제 집으로 올 시간이야.
왜 도망갔냐고 한 거 있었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히스가 오너인데 집 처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히스가 워더링 하이츠 오너잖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 히스 이제 갑자기 재벌 3세가 된 거야? 이거에 대한 후기는 안 나와? 그냥 집 비우는 거 아니야? 아, 월세 주는 거예요? 아, 월세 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세금 안 내서 압수한대요?
<laughs> 핍의 장래 희망을, 아, 핍의 장래 희망을 하루아침에 뚝딱 해버린 거야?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어, 오케이. 히스 그러면은 오늘의 결론은 히스 개이득 봤다가 되는 거구나. 오케이, 하긴 하긴 알겠어. 그리고 유쾌하게 끝내보자. 슝.